지난 1월 31일 현대자동차와 투자협약을 체결하고 이제 한 달이 지났습니다. 지난 한 달 동안 우리 시는 두 가지 측면에서 노력을 해왔습니다. 하나는 투자자 모집과 합작법인 설립을 체계적으로 효율적으로 추진하기 위한 조직과 시스템을 구축하는 데 주력을 했습니다. 기본 계획과 구체적인 일정, 그리고 투자자 모집 방법, 절차 이런 것들에 대해서 현대차 그리고 주관사하고 합치된 의견, 결론을 도출하는 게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래서 현재까지는 우리가 개별적으로 접촉을 하고 있지 않습니다. 이게 이제 3월 중에 만들어질 것입니다. 그렇게 되면 그 원칙과 기준하에서 접촉을 할 것이고요.